모두가 편리한 스마트폰을 즐기며 시간을 보내고 있는 만큼 무료한 시간을 달래줄 모바일 게임 또한 매우 인기가 많은데요. 그중 흔히 씹덕게임이라 불리는 서브컬처 게임은 인식도별로의 종류도 적었던 과거와는 달리 씹덕 문화의 대중화 그리고 수많은 게임들의 발전으로 인해 인기가 점점 상승하는 추세죠. 오늘은 이 수많은 서브컬처 게임들 중 본인 취향에 맞을 만한 게임들을 찾기 쉽게 장르별로 몇 가지 소개드릴까 합니다. 게임하면 싸움, 즉 전투를 빼놓을 수 없죠. 뛰어나고 화려한 전투는 항상 가슴을 뛰게 하기 마련인데요. 시간이 지나고 기술력이 올라 이젠 모바일 게임에서도 PC 못지않은 화려한 전투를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병라막로로 유명한 제작사 용시에서 만든 게임 에테르게이저는 3D 기반의 모델링으로 높은 수준급의 전투를 선보여주는데요. 캐릭터마다 공격 방식과 컨셉이 다채로우며 스킬을 쓰는 순서에 따라 다양한 스킬 콤보를 선보일 수도 있고, 맞기 직전에 회피하면 나오는 극한 회피나 아군 조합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멋있는 합동기 등 화려한 전투와 손쉬운 조작감을 자랑하는 매우 매력 넘치는 게임입니다. 전투 외적으로도 캐릭터가 잘 만들어졌고 퀄리티가 높은 상호작용 스킨들로 인해 눈호강을 하기 좋은데요. 이렇게 모바일 게임 치고 굉장히 높은 게임성을 보여주지만 게임의 재미에 비해 인지도가 낮아 아쉬운 게임이었습니다. 젤레스 존 제로는 호요버스에서 제작한 가장 최신 게임으로 특유의 개성 넘치는 카툰 모델링과 젠존제 특유의 쫀득한 애니메이팅으로 역대급 퀄리티를 선보여주는데요. 보통 놓치기 쉬운 세세한 부분마저 챙겨 디테일적으로 매우 섬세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아시아권의 느낌이 강했던 기존의 서브컬처 게임들과는 달리 북미권 감성을 잘 살린 특색 있는 연출들로 인해 평소와는 다른 신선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맵이 넓어 자유롭게 마을을 돌아다니며 숨겨진 보상을 찾거나 퀘스트를 받아 해결하는 등 마치 콘솔 게임 플레이하는 듯한 높은 수준의 게임성을 자랑합니다. 화려한 전투도 빠질 수 없는데요. 캐릭마다 개성 넘치는 다양한 컨셉의 공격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군의 특성에 따라 상황에 맞게 교대하며 싸우고 화려한 콤보 공격들로 적을 물리치다 타이밍에 맞게 적의 공격을 시원하게 쳐내 패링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먼저 말했던 훌륭한 모델링과 쫀득한 애니메이팅도 전투 중에 그대로 담겨있어 모바일 게임 내에서의 최고의 액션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리 힘든 난이도의 강력한 적이더라도 뛰어난 전략과 전술이라면 무찌를 수 있죠. 이렇게 머리를 쥐어짜 내세운 훌륭한 전략으로 클리어를 하면 쾌감이 배가 되는데요. 서브컬처 게임 내에서도 이러한 전략을 중시하는 게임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매력 넘치는 캐릭터와 좋은 스토리로 국제적으로 인기가 많은 블루 아카이브는 귀엽고 빵떡한 특유의 SD 그래픽으로 인해 단순해 보이는 게임성과 달리 나름 치밀한 전략과 세심한 컨트롤을 요구하죠. 스킬 타이밍 계산, 캐릭터 위치 조정, 장전 캔슬 등 다양한 요소를 챙기며 최선의 tactic으로 오랫동안 도전하여 고생 끝에 경쟁 가운데 승리 얻는 성취감이 뛰어납니다.
스토리 또한 맛있기로 유명한데요. 신경 써서 만든 스토리라인에 캐릭터들의 감정선을 잘 나타내며 캐릭터들의 매력을 부각함과 동시에 달면서도 씁쓸한 스토리를 자랑하죠. 귀엽고 시끄러우며 가끔은 찡하기도 한 게임, 다양한 캐릭의 매력에 빠지고 싶다면 블루 아카이브를 추천합니다. 무려 8년 전에 출시해 서브컬처계의 시초격이라 불리우는 소녀전선이 2로 화려하게 돌아왔습니다. 기존의 작고 옹졸한 전술 인형들이 3D로 재탄생하며 화려해진 연출과 더욱 강화된 전술을 선보여주는데요. 턴제 시스템을 전투 방식으로 택한 소전투는 아군의 활동 범위, 엄폐물을 이용한 은엄폐, 아군의 버프나 지원 사격 등 다양한 지원, 지형지물을 이용한 고지선점 등 여러가지 요소들을 신경 쓰며 아군을 조작해 적을 무찌르고 소전투의 화려하고 택티컬한 게임성을 즐길 수 있죠. 소녀전선을 처음 접해본 사람도 흥미를 이끌만하며 해본 사람은 추억을 되새길 수 있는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컴팩트한 모바일 기기 특성상 간단하게 일일 숙제만 즐기며 짧은 플레이 타임을 자랑하는 게임들이 대부분인 가운데 모바일 게임임에도 오랫동안 즐겨도 모를 정도로 시간을 녹이는 타임 킬러 게임들도 다수 존재합니다. 훌륭한 게임 그래픽과 귀여운 모델링이 경마라는 전혀 색다른 요소와 합쳐져 화제를 일으킨 게임이 있는데요. 말이란 뜻을 가진 우마, 그리고 딸이란 뜻을 가진 무스메가 합쳐져 흔히 말딸이라 불리는 게임 우마무스메는 이름 그대로 경주마를 자신의 딸처럼 열심히 키워서 우승을 목표로 달리는 게임입니다. 경주에 우승하기 위해 플레이어는 여러가지 훈련들을 통해 말을 육성하거나 다양한 선택지를 골라 성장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성장시킨 말을 레이스에 내보내면 본게임 시작입니다. 그동안 훈련으로 갈고 닦은 기반들과 여러 이벤트를 통해 습득한 스킬들에 이때까지 열심히 키워온 노력이 함께 담기게 되며 실제 경마장에 온 것 같은 흥미진진한 중계로 인하여 경마와 전혀 연이 없던 사람들도 그 희열감에 빠져 몰입하게 되죠. 흥미진진한 게임과 함께 스토리와 대사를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플레이하다 보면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있을 것입니다. 또 시간을 때우려면 보드게임만한 게 없죠. 자콘은 마작이라는 중국식 보드게임을 서브컬처와 융합시킨 대표적인 게임인데요. 비록 어지러운 한자패들과 논문급 고봉밥 규칙이 크나큰 벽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생각보다 룰도 간단할 뿐더러 이해만 한다면 이보다 더한 중독성이 없습니다. 서로의 점수를 뜯고 뜯기는 도파민 터지는 게임으로 자신의 패로 높은 점수를 노리며 적의 공격을 예측하며 피하고 점수를 긁어 모아 1등으로 승리하면 쾌감에 취하게 되고 패배하면 분한 마음에 한 판 더하게 되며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자콘 특성상 다양한 게임과 애니에서 콜라보를 자주 진행하다 보니 관심 있으시면 한 판 하러 가보시는 거 어떤가요?
게임 장르하면 오버워치나 배그 등 뛰어난 에임으로 적을 조준하며 싸우는 슈팅 게임 또한 매우 인기가 넘치는데요. 모바일 서브컬처 내에서도 이러한 게임성을 살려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이 존재합니다. 수려한 일러스트와 총기가 합쳐진 매력적인 게임으로 디테와 도로롱으로 유명한 게임 니케는 의외로 디스토피아 세계관의 묵직한 스토리와 좋은 게임성으로 사랑받는 훌륭한 게임인데요. 3인칭 슈팅 기반의 전투 시스템을 중심으로 각 니케들의 개성있는 무기 타입과 스킬, 그리고 화려한 스킬 컷신과 시원한 사운드가 더해져 단순히 쏘는 재미를 넘어 전장을 지휘한 듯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니케는 전투보다도 스토리에서 진짜 몰입이 시작되는데요. 스토리와 더빙, 음악 등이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빠져 게임과 캐릭의 매력에 빠져 즐기기 좋죠. 그 외에도 다양한 미니게임과 컨텐츠들이 있어 입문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역시 직접 움직이면서 적을 쏘는 맛이 있어야 비로소 진정한 슈팅 게임이라 할 수 있죠. 스노우브레이크는 우리가 흔히 즐겼던 슈팅 게임들과 같이 직접 캐릭터를 움직이며 적과 맞서 싸우는 재미가 있는데요. 아군 3명과 교대하며 싸우고 여러가지 종류의 무기들과 특색 있는 스킬들 덕분에 질리지 않고 시원한 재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모바일 게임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높은 맵의 퀄리티와 그래픽, 시원한 타격감과 모델링을 자랑하며 숙수나 특정 스킨 등의 상호작용이나 재밌는 미니게임 등 전투 외적으로도 다양하게 즐길 거리가 많아 깔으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만한 게임입니다. 통상적으로 서브컬처 게임하면 귀엽고 이쁜 캐릭터들이 많아 밝은 분위기를 떠올리기 십상인데요. 하지만 오히려 반대로 어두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특유의 매니아층들을 불러일으키는 감성의 게임 또한 많죠. 회사의 관리자가 되어 환상체들로부터 에너지를 얻으며 성장하는 게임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은 특유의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림체와는 달리 매우 잔인하고 기괴한 연출들을 보여주며 매니아층들로부터 많은 인기를 얻었는데요. 로보토미의 후속작인 림버스 컴퍼니에서도 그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기존에 스팀 게임으로 출시해 컴퓨터로만 즐길 수 있었던 로보토미와는 달리 모바일 게임으로 출시한 림버스 컴퍼니는 언제 어디서든 즐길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전략적 RPG 게임을 기반으로 만든 림버스 컴퍼니는 서로 죽고 죽이는 어두운 세계관을 배경으로 수많은 괴물들과 싸우고 본인의 캐릭터가 괴물로 변하기도 하는 등 특유의 디스토피아적 분위기를 잘 살렸습니다. 수집형 가챠 게임임에도 캐릭터 자체는 12명이 끝이란 점이 아쉬울 수 있지만 보통 캐릭터를 모으는 것이 중심인 대부분의 게임들과는 달리 캐릭터에 담긴 스토리가 중심인 게임이기에 취향에 맞으면 즐기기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리버스 199는 어반 판타지 세계관과 미스터리한 스토리를 가진 특유의 감성으로 주목받고 있는 다크한 서브컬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단연 고풍스러우면서도 묵직한 분위기죠. 잉크로 그려낸 듯한 배경아트와 묵직한 브금이 어우러져 게임의 전반적인 몰입감이 확 살아납니다. 그리고 각 캐릭터들이 가진 독특한 말투와 철학적인 대사들은 단순히 수집형 캐릭터 그 이상으로 느껴지게 만들어주죠.
I seem to see my mother. So you have a mother?
전투는 턴제 방식으로 카드 형태로 구성된 스킬을 사용하며 동일한 주문을 합쳐 상위 주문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독특한 시스템을 사용하죠. 한정된 행동 속에서 여러 변수들을 고려해 최선의 플레이를 찾는 재미가 있습니다. 단순한 캐릭터 수집형 게임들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심오한 세계관과 대사, 분위기로 인하여 작품과 스토리텔링 모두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하나의 예술작품과 같은 게임이었습니다. 눈과 귀를 사로잡는 연출, 감성으로 꽉 채운 세계관으로 모바일 게임계에 충격을 일으킨 게임들이 있는데요. 이번에 소개드릴 게임은 단순한 서브컬처 게임을 넘어서 하이엔드 서브컬처 RPG라 불릴 수 있는 높은 퀄리티의 게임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맵이 넓은 게임이 아니라 세계 곳곳에 담긴 디테일과 탐험 요소를 통해 자유롭게 여행하는 느낌을 주는 오픈 월드 게임 원신은 호요버스의 대표적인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여행자가 되어 이 세계 티바트를 모험하게 되며 각 지역마다 완전히 다른 문화와 음악, 캐릭터들을 만날 수 있게 되고 훌륭한 스토리와 함께 힐링되는 비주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투는 원소 반응 시스템을 중심으로 한 액션 기반 전투로 불, 물, 얼음, 전기 등 다양한 속성을 활용해 상황에 따라 파티를 구성하고 반응을 유도하는 전략성이 요구됩니다. 그리고 캐릭터마다 개성 넘치는 스킬과 궁극기, 눈을 사로잡는 컷신과 연출까지 하이엔드 RPG로서의 완성도를 제대로 보여주며 여전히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붕괴 스타레일은 호요버스가 선보인 턴제 기반의 SFRPG로 깊이 있는 세계관과 몰입감 넘치는 연출이 강점인 하이엔드 게임입니다. 전투는 클래식한 턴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각 캐릭터의 스킬 구성과 팀 시너지로 다양한 조합을 맞추고 여러가지 변수들로 인해 전략의 재미를 극대화시켜주며 연출 또한 엄청나게 신경을 써서 전혀 지루하지 않고 흥미진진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스타레일은 독보적인 세계관이 특징인데요. 우주를 배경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스타레일은 여러 추상적인 개념들을 신격화하고 그 안에서 각 캐릭터들이 자신의 신념과 서사를 풀어가는 방식으로 복잡하지만 아주 깊고 탄탄한 스토리를 선보여주죠. 각 행성마다 분위기, 음악, 디자인이 완전히 달라서 기차를 타고 이동할 때마다 새로운 장르의 SF 소설을 읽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훌륭한 컷신과 연출, 브금까지 정교하게 어우러져서 그냥 턴제 게임이 아닌 하나의 cinematic RPG라 불려도 좋을 게임입니다. 명조 워더링 웨이브, 줄여서 명조는 크로게임즈에서 선보이는 차세대 오픈 월드 액션 RPG입니다. 플레이어는 기억을 잃은 방랑자가 되어 공명자들과 함께 무너진 세계를 되살려 나가는 스토리를 따라가게 되는데요. 하이엔드 RPG 게임답게 훌륭한 전투를 보여줍니다. 회피 타이밍은 촘촘하게, 패링은 시원하게, QTE는 화려하게 들어오며 훌륭한 그래픽과 함께 손맛, 전략, 연출을 전부 다 잡았습니다. 게다가 탐험도 절대 심심하지 않죠. 글라이딩, 와이어 액션, 벽타기 등 맵을 돌아다닌 것 자체가 하나의 액션처럼 느껴질 정도로 조작성이 굉장히 자유롭고 재밌습니다. 콘솔급 오픈 월드 게임을 모바일에서도 제대로 즐기시려면 명조를 추천합니다.
이번엔 여러가지 장르의 다양한 게임들을 몇 가지 간추려서 간단하게 소개해봤는데요. 영상에 나온 게임들 외에도 여러 재밌는 게임들이 있지만 분량상 전부 소개시켜드리지 못해 아쉽네요. 만약 영상에 나오지 않은 다른 재밌는 게임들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적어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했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더 많은 유익한 영상들로 찾아뵐 테니 구독 꼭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